예수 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저희가 준비한 공연을 귀엽고 예쁘게 봐주실 거죠?
자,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이번 성탄절에는 꼭 한 영혼씩 전도합시다. 아멘 해요.
아멘.
더 크게 아멘 해요.
아멘. 음, 이번 주에 목사님이 꼭 한 사람씩 전도하자고 하셨는데. 아, 그럼 난 엄마랑 아빠를 전도해야겠다. 엄마!
아유, 바빠 죽겠는데 왜 불러?
엄마, 엄마! 이번 주 성탄절 날 나랑 같이 교회 가요.
어디를 가자고?
엄마 엄마 들어봐요. 예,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. 예, 예수님이 오셨대요. 오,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. 헤이!
너 아빠 밥 차려줘서 못 가. 으유, 저 맹수. 또 술 먹고 늦게 들어와서 저러고 자네. 아유, 지겨워. 너네 아빠 가면 엄마가 갈게.
진짜지? 아빠!
어, 어, 지원아, 왜?
아빠, 아빠! 이번 주 성탄절 날 나랑 같이 교회 가요. 잘 들어봐.
어, 지원아, 오늘 아빠 많이 힘든데.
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. 후! 아빠 아빠 들어봐요. 예, 예수님이 나를 위해.
아, 엄마, 아빠 미워!
아유, 지원이 제가 또 저러네.
이번엔 꼭 나도 전도할 거야. 누구를 전도하지? 어, 현민아, 있잖아, 저기.
아, 깜짝아! 너 때문에 죽었잖아. 아, 왜?
아, 미안해. 이번 주 성탄절에 우리 교회에 너를 초대하고 싶은데 나랑 같이 가지 않을래? 현민아, 잠깐만 내 이야기 좀 들어봐.
그 얘기 들어봤니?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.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. 우릴 죄악 가운데 버려둘 수 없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내려오셨대.
여보세요? 어, 피씨방? 지금 갈게.
잠깐만, 같이 가.
아, 이번에 미자 집사님은 전도도 많이 하셨던데. 아, 내 체면이 안 서네. 나도 전도를 해야 될 텐데.
아이고, 아이고, 허리야.
아유, 이 할망구가 뭐가 이렇게 느려? 거북이를 삶아 먹었나? 빨리 좀 가봐.
어머, 할머니, 할아버지, 제가 짐 좀 들어드릴게요.
아이고야, 고맙소.
할머니, 할아버지, 혹시 교회 다니세요?
뭐라고? 나 오늘 뭐 먹었냐고? 나 김치랑 된장이랑.
아이, 할망구가 아까부터 왜 이래? 김까지 먹은 거야? 아, 그리고 뭐 교회 다니면 뭐가 좋다고. 아까부터 왜 그래?
아, 할머니, 할아버지, 뭐가 좋냐면요.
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도다. 할렐루야 찬양하세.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.
아따, 뭐 천국이 있다 그러냐? 있으면 너나 가.
뭐라고? 잘 안 들려. 내 틀니를 영감이 꼈다고?
아휴, 왜 이렇게 내 맘대로 안 되는 걸까?
나도 엄마 아빠 전도하고 싶은데.
아, 전도는 어려워.
여러분, 괜찮아요, 괜찮아. 오늘 우리가 한 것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알고 계세요. 그러니까 낙심하지 말고 영혼 구원을 위해 다 같이 기도합시다.
주여!
어디선가 들리는 소리, 어디선가 들리는 소리.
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여, 우리 다 함께 주를 정리하자. 베들레헴 노래 부르며 기쁜 이날을 축하하세.
어디선가 들리는 소리, 성탄의 종소리. 어서 가자 기쁜 맘으로, 발걸음은 더 가볍게. 우후. 우릴 위해 오신 예수님, 성탄의 구주, 어두움에 밝은 빛 되고 따사로운 볕 되시죠.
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여 우리 다 함께 주를 찬미하자. 베들레헴 노래 부르며 기쁜 이날을 축하하세. 거리에 사람들 수많은 그들 중에 주님은 모르는 그 누군가를 위해 이제 찾아가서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여 우리 다 함께 주를 찬미하자. 베들레헴 노래 부르며 기쁜 이날을 축하하세.
전하는 자여 우리 다 함께 주를 찬미하자.
베들레헴 노래 부르며 기쁜 이날을 축하하세.
어디선가 들리는 소리.